하면 인정. 애기라면 공buff 다니꺼. 부서졌나봐. 팔아.
파르시.
어, 저쪽은 힐러 유저가 하나도 없고 우린 힐러만 가득해.
매트리스 좀만 아낄게요.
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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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는 중.
아, 떨어졌다.
디바님, 디바님, 디바님.
아, 큰일났다, 이거.
얘네 부활 빠짐.
죽을게요.
어, 살릴 수 있을까?
윈스턴 개피.
무리하면 안 살려야 돼요.
어.
바로 터질 것 같은데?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니 왜 하나 먼저 죽이고 시작하는.
살아, 살아있으니 됐어. 아, 이거 디바 살려. 어.
조심해 제발. 겐지 영검 같은데?
초월 빠졌어요.
아니야. 사호님 거기, 아이. 어.
계속 있죠 계속 있죠.
오케이, 계속해, 계속해.
그건 안돼.
메르시 살았어, 메르시 살아있어. 천천히 해. 아, 메르시 죽었어?
우리 윈스턴 궁 차고 초월 초월 못 감. 하이어 잡을 거야. 오른쪽에 메르시 있어.
그, 우리 메르시 없으니까 상대 메르시 좀 봐줘요. 상대 메르시.
메르시 나타.
야타, 야타, 짤.
오케이, 메르시 컷. 이거 야타님 메르시, 우리, 우리 아군 메르시 없다?
야, 우리 야타 죽었어.
아이고.
윈스턴 궁 못 쓴 것 같은데? 파라 필.
윈스턴 궁 있어? 그럼 윈스턴 살려야겠지. 제발. 살렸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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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디바 개피.
일로, 일로, 일로. 힐해줌.
겐지 필 겐지 필. 아비. 밑에 디바 있는 것 같은데 디바.
음, 상대, 우리 젠야타 방금 막았거든?
빼봐 빼봐. 피 관리해 피 관리.
조심해야 돼.
맥 나왔다 맥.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어, 솔져, 솔져. 미안. 살려줄게.
원숭이 필인데?
어,
좋아 좀 야타니.
저 죽어요?
어, 어.
어, 여기는 줘야 될 것 같아.
이걸.
아, 아깝다. 원숭이 죽일 수 있었는데. 간발이 잘 안 죽었어. 이거 잡을게요, 원숭이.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잡을 수 있어. 아니 궁 있잖아 씨.
이거, 이건, 이거는 예상 못했다. 아, 잠깐만, 내 로봇.
아, 진짜 잘했는데. 아, 로봇, 로봇 해봐. 로봇 힐해줄게. 로봇, 로봇 안 깨져, 안 깨져. 절대 안 깨져.
오케이. 궁게이지 이득?
어, 근데 뒤에 겐지가 있었네.
잠깐만, 우리 이거 좀 리스크 꼬이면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어, 천천히, 천천히 와. 윈서님 그거 죽으면 안 되는 거 알지?
힐러궁 많이 들지 않았어요?
잠시만, 아니, 힐러 공이고 뭐고 죽, 죽으면 안 되니까.
지하에 맥, 지하에 맥. 빠졌다.
저 궁 있어요. 이거 던지, 이거, 더, 이거
젠야타 좀.
지하 반피, 지하 맥 반피.
점프하시면 던질게요, 이거.
컷.
어, 잠시만.
쟤네 힐러 다 죽었어요.
잠시만, 잠시만.
아니, 씨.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솔저. 어, 어, 됐어, 일로와. 어.
겐지, 님들 뒤에 겐지.
어, 괜치, 괜치. 어, 잘했어.
아, 빨, 깔았어, 깔았어.
야, 궁 썼는데 죽였다. 발키리 죽였다, 발키리 죽였다.
잠시만. 메르시 힐 좀.
아니, 공이 계속 차.
아, 메르시 죽었어요.
정맥 이래시 발키리 빠졌어요, 일단. 개꿀.
아니, 쟤네 윈디 초괄이야. 포커싱 진짜 잘해.
자, 우리도 잘 자르고 있어.
윈스턴 개피. 위, 저기 윈스턴 개피, 이 층에. 메르시, 메르시 반. 메르시 개피. 야타 개피, 나이스.
이진님, 나 부활 있거든? 조심하고.
생장 깔아줄게, 생장 깔아줄게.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까비.
이, 동굴 맥, 동굴 맥 개피.
힐 받으면서 천천히. 아, 잠시만, 나 마우스, 마, 나, 나 마우스 선이 엉켰어.
<clears throat> 디바 피 조금만 채워주세요.
됐어, 됐어.
아, 개피인데.
벽디바랑 맥크리 왼쪽에서 온다.
이거 뜰 준비하는데?
아이, 다 온다, 다 온다.
다 개피, 다 개피.
케어해줄게, 케어해줄게. 로보타, 로보타, 로보타. 케어줄 테니까.
안타, 안타, 안타! 송 하나 좀 하자.
젠야타 초월 언제야? 오케이, 그럼 이번에는 젠야타 초월로 막자. 발길이 썼으니까.
쟤네 메르시 없고, 야, 야타 하나인데, 지금 초월 빠졌고, 메르시 나왔다.
이번에 저 리필 없으니까 그냥 좀 로고 좀 살리면서 할게요.
쟤네 윈스턴 궁 있어요, 이번 턴에. 아마.
석양 없어요. 방금 빠져가지고. 겐지 오른쪽 돈다, 그리고.
맥크리 도는 거 조심해야 돼. 겐지 오른쪽 돌고.
뒤 돌았어, 겐지 뒤 돌았어, 뒤 돌았어.
윈드 원성이 오른쪽 도는 것 같은데? 다시 온다. 되나?
우리 윈스턴 혼자야. 화물 좀 봐줘. 디바 패자, 디바.
님들 뒤에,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원성이 궁 쓴다, 원성이 궁 쓴다.
윈스님 일로 와.
원성이 짤, 원성이 짤! 야, 밑에 쪽에 힐러 몰려있어요.
솔저님, 솔저님.
아, 겐지 필.
다 피해, 겨우 다 피해, 원숭이랑 메르시랑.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나이스.
메르시도 피해, 메르시 피해, 짤.
상황 좋아, 우리가 좋아. 포커싱 좀만 해봐. 맥크리 온다, 맥크리. 윈스턴 볼게, 윈스턴.
젠야타 come, 젠야타 come, 젠야타.
계속, 계속 해, 계속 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한테, 나한테 와.
디바 보자, 디바, 디바. 통 하나까지 처리하자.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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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우리 야타 힐 줘.
야타. 아이고. 아니야, 살릴 수 있어, 야타.
맥 개피. 맥 컷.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개피. 컷.
막았어. 오, 야, 우리 여기서 막았어. 대박. 나이스.
정크랫 있다. 정크랫 겐지.
아, 잘못 죽는 거야.
오케이. 저, 저, 정, 그래?
여기, 여기 있다. 동굴에, 동굴에 혼자 있다. 안 갈게요.
라인.
어, 나 로봇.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힐해줄게.
정크랫 공 많이 씌워줬다, 이거.
어, 그러게. 어, 굉장히 많이, 어. 근데 우리 뒤에 무슨 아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만.
야타 정면.
짤?
메르시 보자, 메르시 보자. 잘 박았는데?
해드림.
메르시 봐, 메르시.
야타님, 물리면, X, X키? 어, 잠시만.
정크 반.
어, 뭐야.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가 명치 때렸어.
얘를 잡았다.
어, 야, 왜, 잠시만, 나 프레임이 좀 끊긴다. 발키리 on.
뭔가 게임을 포기한 듯한 그런 느낌인데?
아니야, 아니야.
때문에.
이거 이 구간 파르시 되게 좋거든요. 메르시 앞에, 앞에, 앞에. 동굴 쪽에. 잡아봐. 나이스.
오케이.
보였다.
뭐야, 이거 던지는 거 아니야?
자리, 자리 잡았자. 자리 잡자, 자리 잡자.
힐러 유저가 아니어서 포커싱은 그, 포커싱 자리를 모르는 게 아닐까?
나와봐요, 나와봐요. 폭탄 위에, 이 층에.
어.
아, 나 잡으려고 하는데 터졌어, 내가.
컷, 컷, 컷.
아, 잠시만, 나 마우스.
겐지 필, 나이스. 디바 보자, 디바, 디바. 디바 방 안에. 화물 둘이서 밀어봐요. poking하고 있을게. 메르시 보자. 야, 뒤에 윈스턴님, 뒤에, 뒤에. 야, 그거 잡고 와. 오케이.
한번 제가 같이 밀어드릴게요.
아니, 혼자서, 미, 혼, 둘이서, 오케이. 색, 색까지 안 붙어도 돼. 지금 앞에 막는 거지. 저거 앞에 우리 윈스턴 힐 좀 해줘요.
어. 힐 계속 해주고 있어. 오케이, 망치, 빨망치.
위에, 위에 나 날아도 돼. 라인 개피.
발키리.
이발로 부시시면 될 것 같아요.
메르시 발키리에요.
오케이, 디바 볼게. 라인, 라인 반피야. 메르시 보자. 메르시 잘못 탔다. 바로 겐지. 살릴 수 있겠어요? 알아?
뭐 여기 있었는데?
Thank you.
어디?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어, 안 뜨네? 아니, 원래 요즘에 바로 뜨던데, 랭킹 거?
아,
이거 사십오 판 하면 랭킹 거 뜨지 않아요, 이제? 오십 판 아니던데?
사십팔, 사십.
뭐 해야 되는구나?
모르겠어. 수고하셨습니다.
왜 안 뜨지?